사 호선 명동역 삼 번 출구로 나와 남산 가는 길 이정표를 따라 걸어봅니다. 귀여운 표지판과 귀여운 그림들이 저를 반겨줍니다. 힘들지 않게 버스를 타고 가는 방법도 있지만 오늘은 운동을 위해 그리고 기분 전환을 위해 열심히 걸어가 보려고 합니다. 사원증을 맨 직장인분들이 종종 보이는 것으로 보아 점심시간에 운동 삼아 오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마음이 답답하거나 잡생각이 많아질 때 이렇게 종종 걷는 편인데요. 걷다 보면 힘이 들어서 그런지 마음속 불필요한 것들이 사라져서 좋더라고요. 이쯤에서 한 장뿐인 신용카드를 잃어버린 걸 발견했는데요. 뭐 어떻게 되겠지라고 생각하며 가볍게 넘겼습니다. 한 시간 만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목이 너무 말랐는데 통장에 아무리 돈이 많아도 카드가 없으니 쓸 수가 없어 답답했어요. 그런데 남산공원에 오랜만에 와본 것 같은데 많이 달라진 것 같기도 합니다. 다른 방법도 있지만 오늘은 어쩐지 걷는 게 좋아서 내려갈 때도 걸어 내려갔습니다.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